안녕하십니까, 왓서블입니다. <laughs> 이 셀카로 찍다가 이 뒷카메라로 지금 찍는데, 이 뒷카메라는 아우, 저 막걸리 한 잔 마셨더니 막 혀가 꼬이네. 이 뒷카메라는 이게 광각 기능이 있어가지고, 예. <laughs> 여기 벤치도 있고 이렇게 정자도 있습니다. 예. 첫 번째 차박 영상, 첫 번째 제가 앞으로 좋아하게 될 <laughs> 대진 해수욕장 근처에 차박지입니다. 지난주 그 토요일만 해도 그 1억 원짜리 캠핑카부터 해가지고 카라반, 뭐 버스 캠핑카 뭐 많았었는데 지금은 한 대도 없습니다. <laughs> 제 차만 있습니다. 예. 아, 지금 여기는 그 대진 해수욕장 근처인데 파도가 좀 많이 쳐가지고 이 바닷가 근처에서 이렇게 차 대고 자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지금 제가 제 차로 상향등을 켜가지고 지금 파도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예. 여기는 지금 바위하고 이렇게 저기 방파제 그런 게 있어가지고 좀 늦은데 지금 뭐 날씨도 좀 쌀쌀하고 이쪽 부분은 벌써 바닷물이 이렇게 쳐가지고 예, 넘치고 있습니다. 예. <laughs> 좀, 예. 이거 뭐, 촬영하다가 이거. <laughs> 예. 왓서블리 채널의 첫 번째 차박 영상이 되겠습니다. 파도가 지금 굉장히 칩니다. 예. 파도는 뭐 조금 이따 또 찍고, 이게 왜 이렇게 초점이 이렇게 흐리지? 예. 벤치 멋있죠? <laughs> 이건 제 차박 차량입니다. 제 차박 차량은 카니발 리무진 2007년식입니다. 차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크죠? 예. 자세한 거는 내일 아침에 찍어 드리도록 하고, 제가 어떻게 잠을 자나 잠깐 보여드릴게요. 따다다단 따. <laughs> 예. 안의 구조는 이렇습니다. 예. 아까 생방송했던 제 의자, 저 뒷좌석 굉장히 편합니다. 저거는 이 캠핑박스 2개, 요거는 100A짜리 배터리. 저거 정도면 한 3박 정도 요 전기장판, 예, 요거 하나 깔고 요 이불 덮고 자면, 예, 춥지 않습니다. 아직은. 예. 저거는 제 화장실 5강. <laughs> 별거 없습니다. 예. 예. 아주 간단하죠? 예. 저 의자가 접히고 펴지는 거는 내일 아침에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굉장히 간단합니다. 예. 누구나 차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카니발 리무진, 이 차 되게 쌉니다. 예. 한번 알아보세요. 이 차가 편한 게 뭐랄까, 지금 이 시트는 전부 리무진 시트로 개조돼 가지고 참 좋은 차를 제가 샀어요. 300만 원입니다. 예, 이 차. <laughs> 고치는데 300만 원, 한 600만 원. 예. <laughs> 근데 카니발이 제가 이렇게 뭐 한번 찾아보니까 전체적으로 승차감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. 제가 타보니까 승차감이 굉장히 좋아. 예. 그 스타렉스들 캠핑카 많이 쓰시는데 스타렉스는 승차감이 별로 안 좋아. 제가 스타렉스는 제가 직장 때문에 좀 타고 다녀 보는데 별로 안 좋아. 근데 이 카니발이 승차감이 참 좋습니다. 예. 데일리 카로서는 최고인 것 같아. 그리고 여기 앞부분이, 이 앞부분이 스타렉스 저기 일반 그 저기 승용차보다 짧아 가지고 운전하기에도 굉장히 편합니다. 예, 이 차. 예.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. <laughs> 오, 밤에 파도가 말이죠. 와. 다행히 요 앞에 바위도 있고 방파제도 있고 그래서 여기까지는 안 넘치는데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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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씨, 뭐 이렇게 촬영하다가 이것도 바닷물 뒤집어 쓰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오늘은 이게 바닷가 근처에서 자는 게 아니다. 조금 차를 뒤로 물려야 되지 않을까. 오, 오, 예. 여기 캠핑장 잠깐 뭐 아침에도 또 찍어 보여드리겠지만, 여기 지난주 토요일 날은 막 캠핑카가 잔뜩 있었는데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. 예. 여기는 주민쉼터, 이렇게 정자. 여기다가 여름에 텐트 치고 자면 좋겠다. 와, 여기는 가까이 가기에는 좀 뭐, 와, 여기는 앞에 방파제가 없어가지고 파도가 좀 무섭습니다. 예, 예. <gasps> 저기, 와, 저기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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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제가 저기는 지금 제 차량 상향등으로, 와, 파도가 엄청납니다. 예. 와, 저기 지금 막 <laughs> 파도가, 와, 와, 지금 파도가 장난이 아닙니다. 예.
바닷물 한번 맞을 수도 있겠는데요. 예, 지금 뭐 캠핑카는 한 대도 없는데, 요렇게, 예, 발 마사지 하게끔 <laughs> 요렇게 운동하는 데도 돼 있고 <laughs> 지금 제 차 한 대밖에 없습니다, 여기. 예, 멋지게 정자도 있고. 그래도 여기는 저 앞쪽이 대진 해수욕장입니다. 여기서 한 5분 거리. 예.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것이 이제 고래불, 저쪽이 아마 후포항인가 그럴 건데 정확히는 뭐, 예. 저 밤에 전경도 쫙 보이고, 무엇보다도 내일 아침에 영상 찍겠지만은 저기서 해가 떠오르는, 모르지, 또 내일 늦게 일어나면 못 찍을 수도 있겠다. <laughs> 저기서 해돋이 영상이 너무 멋집니다. 예. 저기 정자하고 딱 사진 찍으면, 예. 그리고 여기는 뭐 해수욕장 근처지만은, 예, 요렇게 주택가들이 많이 있어 가지고, 예, 조명도 괜찮습니다. 지금 예쁘죠? <laughs> 지금 제가 뭐 짐벌이 아니고 일반 삼각대라 화면이 조금 떨리는데, 최대한 좀 꽉 잡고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 뭐 주말이 아니라 식당은 좀 닫았는데, 저쪽에도 식당이 하나 있는 것 같고, 하여튼 뭐 주변에 식당이 제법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지금 시간이 한 9시 반인가요? 10시인가요? 근데도 저기 슈퍼마켓 <laughs> 안에는 뭐 촬영하기 좀 뭐 하겠죠. 밤이라. 제가 뭐 지금 뭐 살 것도 없고, 여기가 지금 펜션이고, 펜션 옆에 저렇게 슈퍼마켓. 편의점은 없는데, 예. 저쪽으로 가면 대진해수욕장, 예, 한 5분 거리 걸어서, 예, 이쪽으로 가면은 축산항 쪽인가요? 예.
그렇습니다. 그래도 이 늦게까지 하네요. 컵라면이라도 하나 먹을까? 아, 제가 다이어트가 아니라면, 다이어트 중에 아니라면 <laughs> 뭐 하여튼 예, 여기 주변에 편의점이 없어서 편의점 가려면 여기서 차로 한 5분 가야 되거든요. 그래도 저렇게 슈퍼가 하나 문 열어 놓고 있다는 게 참, 예, 저기도 예쁜 카페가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문 연 곳은 없습니다. 예. 근데 여기 이제 주변에 웬 차량들이 이렇게 많지? 차박하시는 분들은 아닌 것 같은데, 예, 굉장히 넓습니다, 이곳. 무엇보다도 뭐 제가 차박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곳은 이제 화장실이죠. 예. 예. 화장실이 있습니다. 예. 예. 여기 남자, 여기가 여자. 저 화장실 안에 누가 계신가? 일단 뭐 아무도 없다 생각하고. 문을 왜 열어놨지? 예. 굉장히 깨끗합니다. 다행히 아무도 안 계시네요. 예. 근데 비데는 아닌데 <laughs> 예, 음악까지 나옵니다. 예. 여름철 에어컨, 겨울철 히터. 아, 예. 저건 뭔지 모르겠네요. 이야, 뭐 시골 화장실 이 정도면 뭐 대단한 거 아닙니까? <laughs> 예. 뭐 여기서 뭐 샤워할 것도 아니고, 예, 급한 볼일만 보면 되니까 차 안에 오강은 있겠다. 예, 화장실. 아, 이 정도면 뭐 차박 명소로이지 않을까 싶어요. 예, 주말에는 보니까 사람들이 차들이 많이 있더라고요. 예. 지난주 토요일 날 제가 잠깐 집 이야기 3부 하면서 남겨드린 영상 보시면, 예, 굉장히 많습니다. 예. 여기 캠핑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주택가 이렇게 저렇게 조명을 켜놓으니까 예쁘네요. 예. 아, 조명이 아니라 가로등이죠. <laughs> 예, 이렇게 발 마사지 할 수 있게 <laughs> 주민분들 건강을 위해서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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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파도가 너무 많이 쳐서 여기서 자도 될란가 모르겠네요. <laughs> 제 차 한 대 있습니다, 예, 지금. <laughs> 좀 차를 저기 화장실 쪽으로 좀 빼서, 파도 소리가 장난이 아닙니다, 지금. 오. 여기는 무슨 식당 같은데, 참 파도 소리 들으면서, 술 한잔 하기 딱 좋은데 장사를 안 합니다. 예. 아, 여긴 껌껌해서 안 찍히겠다. 내일 아침에 멋진 해돋이로 다시 찾아뵐게요. 네, 아침에 봐요.